제일 중요 뭐라고?
제일 중요한 건 자신감이라고 한다.
어. 그게 뭔데? 뭐야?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?
중요한 건 바로 자신감.
어. 그게 안 못 들겠어. 못 들었어.
뭐?
못 들었어. 크게 말해봐.
자신감.
뭐가?
바로 중요한 건 바로 자신감이란다.
어. 왜? 그게 뭔데?
안 가르쳐줄 거야. 비밀이야.
아니야, 아니야. 태준이가 틀렸어.
뭐?
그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니야.
제일 중요한 건 바로 자신감이란다.
그거 어디서 들었어?
그 콘티지 그지 많아질 거야. 비밀이야.
어떤 만화에서? 어떤 만화에서?
큰 방에서 구름빵.
구름빵에서 누가 그랬는데?
구름빵 아빠가.
아, 그랬어?
나 이거 좋아하는데. 에이?